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도전받고 또 새롭게 결단하게 하셨다가 하나님 오늘도 또 한 주간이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 첫 시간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 주님이 베푸신 은혜를 가지고 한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이 베푸시는 말씀을 받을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길로 저희들을 이끄시는지 바르게 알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그리고 한 주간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은혜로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주님과만 동행하는 복된 승리의 하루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욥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욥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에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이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 보면 자기 의에 빠져 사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분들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허점이 보이면 강하게 말로 공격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기 의가 더욱 도드라져 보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문제는 이들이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 다른 사람들의 고난을 제대로 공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작 자기에게 동일한 고난이 찾아왔을 때 쉽게 극복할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욥기에 나오는 욥의 친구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욥을 찾아온 욥의 친구는요, 세 명이었죠. 엘리바스, 빌닷, 그리고 소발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욥을 찾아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욥을 정죄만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모든 것을 다 잃고 힘들어하고 있던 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찾아와서 욥이 범한 어떤 죄악 때문에 벌을 받고 있다는 말로 욥을 더욱 힘들게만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을 보면 대중문화를 통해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인문학이 굉장히 사람들에게 인기 아닙니까? 인문학 강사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거의 대부분 이런 이야기입니다. 나 자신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너무 지금 닥친 문제에만 집중하지 말고 나 자신에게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고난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나 자신을 정말 잘 알기 위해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인지 아는 겁니다. 즉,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의 인생을 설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내가 어떤 존재인지, 지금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만큼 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는 악한 존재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난 본성적으로 악한 존재인데 자꾸 나 자신에게만 집중하게 되면 자신이 선한 존재인 줄 착각하게 되고 자꾸 자기 기준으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욥기에 나오는 욥의 친구와 욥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욥의 세 번째 친구 소발과 욥의 대화 중에서 욥이 대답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소발은 욥에게 찾아온 재난이 왜 일어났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인과응보의 결과라는 겁니다. 고난은 죄에 대한 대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선한 일을 했으면 하나님이 축복하셨을 텐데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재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냐라고 합니다. 여러분, 소발이 한 이 말에 대해서 욥이 대답하죠. 삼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라고 합니다. 선을 행한 사람이 복을 받고 악을 행한 사람이 벌을 받는다는 원리는 자기도 잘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라고 합니다. 그러나 욥의 삶 가운데 한 가지 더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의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욥이 삶 속에서 경험한 것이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들으심을 입은 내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도 받고 그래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고 있다고 생각하던 내가 라는 뜻입니다. 이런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만 되는 경험을 한 겁니다. 기도 응답을 체험하며 살았던 자신이 세상에서는 버림을 받은 기억이 있었던 겁니다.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라고 그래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순전한 믿음으로 살던 자신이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는 기가 막힌 일을 만났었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억울하게 누명을 씁니다. 사람들에게 존경받기는커녕 조롱이나 당합니다. 이런 일을 만나면요, 십중팔구 하나님을 원망할 겁니다. 하나님은 누구 편이시냐고 하나님께 항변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욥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십 절 말씀을 보니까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그 다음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욥은 점점 더 깊이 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일들이 삶 가운데 있을 때마다 욥은 하나님 앞에 나가 엎드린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 더 알길 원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겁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자신이 그동안 알지 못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었노라고 고백한 겁니다. 여러분, 욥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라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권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르시면 사람이 다시 세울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가두시면 사람이 놓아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물을 막아버리시면 금방 기근이 오고 하나님의 물을 내려야 땅이 열매를 낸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능력과 지혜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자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일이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다양한 일들이 이 땅에 일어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다스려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평안할 때나 고난당할 때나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심을 확신하면서 내 삶을 맡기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이 연이어 벌어져도 그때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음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새롭게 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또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에 대하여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어떤 고난의 상황에서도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간절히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더 자세히 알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어떤 시련이 찾아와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신뢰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그리고 성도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연말 준비와 다가오는 성탄 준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년 준비하는 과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는 토요일에 있을 중경인노회 주일학교연합회 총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우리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